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진짜 러시아다 에따라씨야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이십육 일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취임 후 첫 전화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양국은 이월 오일 만료되는 신전략무기 감축협정 뉴스타트 오 년 연장이라는 현안에 합의한 것에는 만족감을 나타냈지만 나머지 통화에서는 서로 팽팽한 기싸움을 벌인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백악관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주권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러시아의 미 정보기관에 대한 사이버 공격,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의 살해사주, 지난해 대선 개입, 나발니 독살 시도 등 러시아가 배후로 지목되는 각종 의혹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바이든은 첫 통화에서부터 푸틴 대통령에게 강하게 경고의 목소리를 전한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도 트럼프가 한 일이기는 하지만 미국의 일방적인 국제조약 탈퇴 등의 우려를 나타냈고 양국 관계 정상화가 서로의 국익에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불편한 심기를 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이든은 러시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바이든 대통령으로 바뀌고 미국과 러시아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바이든 재임 기간 최소 사 년, 최장 팔 년 동안 미국과 러시아 관계가 어떨지는 우리나라로서도 무시할 수 없는 이슈인데요. 오늘은 바이든 시대 미러 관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든은 부통령 퇴임 이후 이번 대선까지 러시아를 미국이 맞닥뜨린 가장 큰 안보 위협이라고 여러 차례 표현했습니다. 대선 후보 시절 한 인터뷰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현재 외교 방침을 계속 고집하면 미국은 러시아를 적으로 간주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동의한 바도 있습니다. 이런 발언들을 보면 러시아를 최소 안보 위협, 상황에 따라 적으로까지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이든이 러시아에 대한 이런 적대적인 시각을 갖게 된 것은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병합이 결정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사십 년 가까이 상원 의원을 지내면서 외교와 안보 분야에 두각을 나타냈던 인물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러닝메이트로 바이든에 낙점을 준 것도 자신의 취약 분야인 외교와 안보를 보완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오바마 대통령이 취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사실 바이든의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 우선주의를 외치고 외교 무대에서 좌충우돌하면서 국제 무대에서 러시아의 영향력이 확대되었다며 바이든은 트럼프 대통령의 러시아 정책을 강하게 비판해왔습니다. 민주당은 이천십사 년까지는 대체로 러시아의 유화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번 바이든 대통령은 대러 제재 초안을 그리고 주도적으로 밀어붙였던 이력과 트럼프의 미온적인 대러 정책을 강하게 비판해왔다는 점에서 과거 민주당 출신 대통령과는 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에 대해 어떤 정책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이든 후보 캠프에서 제시한 외교정책 기조를 보면 미국의 리더십 회복을 매우 강조하고 있고 이를 위해 미국은 민주주의와 동맹관계를 복원하고 경제적 미래를 보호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이천십팔 년에 Foreign Affairs에 러시아에 맞서는 방법을 기고한 적이 있는데요. 바이든은 여기서 첫째, 대러 제재를 강화해야 하고 둘째, 나토 군사력을 강화해야 하며 셋째, 적극적으로 민주주의를 증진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외교정책 기조와 바이든의 러시아에 대한 인식 등을 고려할 때 바이든은 세 가지 정도의 정책으로 러시아를 압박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먼저 바이든은 대러 제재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기존 제재는 유지하고 추가 제재까지 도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러시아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 것은 러시아의 국제 달러 거래를 완전히 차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재 범위도 넓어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미러 갈등이 지속되는 중에도 우주항공 분야에서는 협력해왔는데요. 러시아의 국제 전문가들은 앨런 머스크의 SpaceX가 유인 우주선 개발에 성공하면서 미국의 대러 협력 니즈가 크게 감소하였기 때문에 우주항공 분야까지도 제재 범위로 포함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든은 트럼프가 별로 관심 없던 우크라이나 이슈에도 적극 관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꾸준히 우크라이나를 미국의 대외정책 우선사항으로 삼겠다고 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나토와의 관계를 굳건히 하여 유럽 동맹국과 반러시아 연대를 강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권위주의에 대항하는 민주주의를 확대하겠다고 하면서 러시아의 야권 인사들과 접촉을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러시아의 반푸틴 인사인 나발니가 러시아로 돌아와 구금되어 있는데요. 바이든은 지난번 푸틴과의 첫 통화에서 나발니의 독살 의혹 그리고 나발니의 구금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전하였습니다. 주지하다시피 러시아는 트럼프보다 바이든을 더욱 껄끄러운 상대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러시아 시베리아의 한 동물원에서는 수박에 바이든과 트럼프 얼굴을 그려놓고 곰에게 누가 대통령이 될 것 같은지 고르게 했다는데요. 바이든을 고르는 것을 보고 속이 별로 좋지 않았다는 후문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십일월 미국 대선 개표 결과 발표 이후 바이든에게 당선 축하 인사를 가장 늦게 보낸 국가수반 중 한 명으로 뉴스에 오르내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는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기대치가 상당히 낮습니다. 러시아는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의 핵심 이익을 건드리지 않는 이상 이번 신전략무기 감축협정 뉴스타트 연장 합의처럼 양측의 공동 관심 사항 중심으로 부분적인 협력에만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협력 사안들을 처리하면서 트럼프 시절 크게 위축된 대화 채널을 복원해 간다면 미러 관계는 개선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럼프보다 바이든이 예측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안정된 틀에서 양국 관계가 조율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 정도가 현재 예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대선 개입이나 나발니 탄압 등을 명목으로 러시아에게 내정 간섭으로 여겨질 정도의 행동을 취하게 될 경우 양국 관계는 급속히 냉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도는 러시아 내에서 반서방 감정만 고조시키고 오히려 러시아 내 푸틴에 대한 지지만 높일 수도 있다는 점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높은 수준으로 강화하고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더욱 코너로 몰아가기만 한다면 러시아는 중국과 전략적인 협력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미국 대 러시아 중국이라는 갈등 구도가 더욱 고착화될 것인데요. 이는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경계해야 할 시나리오입니다. 미국의 패권 유지를 위한 방안을 다룬 거대한 체스판이라는 책의 저자 브레진스키는 이 책에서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 이란이 한편이 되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설파한 바 있습니다. 바이든 시대 러시아와 미국 간의 관계가 좋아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국제적인 리더십을 되찾고 싶어하는 바이든 정부로서 무작정 러시아 때리기만 할 수도 없을 듯합니다. 미국도 러시아도 과도한 작용과 반작용 없이 현안에 집중하면서 협력의 가능성을 열어놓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동맹을 강조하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으로 우리나라의 외교 입지는 더욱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칫 우리나라가 현재 추구하고 있는 신북방 정책을 통한 러시아와의 협력도 더욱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보다 더욱 사안별로 현명하게 국가 이익을 기준으로 선택을 해나가는 지혜를 발휘해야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러시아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에따라씨야였습니다.